훈이 지금 배경화면 그거임. 나랑 셀카 찍은 거. 아, 왜 그럴 수 있, 그건 뭐, 뭐 친구끼리 사진 찍은 거 뭐 해놓는 게 뭐. 나중에 친구들이 누구야? 여친임? 이라고 하면은 이응잉이라고 할 듯. 그러지는 마라, 근데. 어. 아니, 아니, 근데 그렇게 해도 될 것 같다, 근데. 여친이라고 해도 될 듯. 에스피엘 페리시치를 자랑할 수가 없겠는걸?
지난 이야기. 에스피엘 페리치를 산 임유진은 훈이형한테 발리게 되고 삐진 임유진을 달래기 위해 부캐로 리매치를 제안하지만
내가 주공 삼카팀 부캐로 하면 좀 어떻게 페리시가 돋보일래나?
뭐 하는 거예요?
무시당하고 만다.
왜 이렇게 비싼 척해?
그렇게 훈이형한테 지고 스카우터를 찾아간 임유진은 스카우터한테 까이게 되고 다시 한번 훈이형을 찾아오게 되는데.
정말. 훈아, 아파트자.
어?
야, 훈아.
어?
나 앞으로 너한테 잘해주려고.
뭐 미션 걸렸어? 아니지?
아니야, 뭔 소리야. 내가 너한테 잘해주는 게 왜 그렇게 뭐 그런 일이야? 너가 최고야. 세상 살아보니 그렇더라.
이제라도 알면 됐지.
음, 그래. 너의 소중함을 너무 늦게 깨달았어, 내가.
아, 괜찮아. 늦게 깨달을 수 있지.
이런, 나 용서해주는 거야?
용서할 게 뭐 있어. 내가 더 잘못한 게 많은데.
나 응급실 불러줘.
응급실? 오케이. 빰, 빠밤, 빠라빰, 빠밤, 빠빰, 빠빠라빰, 빠빠라빰, 빰빰. 후회하고 있어요. 우리 다투던 그날 괜한 자존심 때문에 끝내자고 말을 해버린 거야. 어때?
좋았다, 훈아. 너는 노래, 노래도 잘 부르냐?
어, 뭐, 어?
아, 그러니까 너가 뭐 대학교 때 뭐 선배 번호를 땄다고?
뭐 딸려하다가 이제 까였지.
왜?
그러게, 왜 까였을까?
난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, 훈아. 그 사람은 지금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을 거야. 너라는 보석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.
아, 그래도 이제 그 사람은 날 못 알아봐도 나를 알아봐준 사람이 있으니까.
누구?
나랑 지금 얘기하고 있는 사람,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.
캠 보여줘. 보고 싶다. 뭐. 우와.
야, 씨, 미쳤다, 오늘 외모폼. 여보세요?
어, 주인님. 아, 주인님, 유씨.
뭐, 뭐요?
네?
아, 뭐 더러운 소리예요, 또 전화하자마자.
뭐? 아, 말 혼나왔다. 유진님, 유진님. 어.
아유, 더러운 소리 하시냐고요, 훈이씨.
아, 평소에 해달라며.
뭐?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, 진짜로.
아, 아이, 넘어갑시다. 오케이. 좋았어, 좋아.
개소리예요, 씨발. 어, 노노강.
차이가 너무 나는데.
훈이 씨발려나 뭐라고? 훈이 봐라? 이 새끼 봐라? 손, 두 손, 두 손 모으고. 네? 근데 나도 이렇게 하니까 섹시하지. 으.
섹시하네. 내 섹시가 되기에 아주 적합한데?
뭐라 했냐? 아, 훈이 씨발놈아. 이제 바꿔야겠다.
뭘로? 쭉쭉빵빵. 그걸로?
아니, 임키니 오우야. 별 다를 게 없어, 근데. 이 사진이랑 진짜 나, 나랑.
어, 내 기억에 그렇, 그렇긴 해, 약간. 어,
내 기억에는?
어.
뭐라는 거야, 미친 새끼가! 고소할게, 훈아.
어, 내 겨드랑이에 그 밥 비벼 고소하거든.
뭘 해명해요? 너 머리 감았어, 안 감았어? 적인 자세가 안 돼 있다고 방송이네.
아, 방송이네?
그래.
아, 그 지각한 너처럼?
씨발! 지각 안 하기 이, 이틀 차야. 지각, 지각 안 한지.
오케이, 오케이. 어. 가자! 훈이형! 구독!
오랜만에 오랜만에 훈이 형님 때려볼까? 도전 미션 참여하기. 훈이씨, 아, 울리라고요?
어, 잠깐, 이거 하나 써가지고.
오늘 훈이 스머프처럼 생겼대.
이걸로?
거의 나홀로 집의 범죄자인데요? 하이요 하이요.
오케이, 오케이. Hi.
저 오늘 지금 폼 좋거든요. 괜찮으시겠어요?
자, 나, 나, 나 포 안 좋은데? 나 피곤한데?
아,
<laughs> 오늘은 좀 늦게까지 한다?
저요? 타이밍을 놓쳤어요, 사실.
효율적인 경기 타임 알려줄까?
어떤 거요?
이거 지고 이제 빡종하면 돼.
아, 형한테?
예, 어. 나 자연스럽게.
아, 네, 질 일이 없어서 지금 티어는 어제 강등돼서 슈첼입니다. 와!
자, 어, 지금이라도 빨리 빡종하면 돼. <laughs> 아,
아, 일 대 영은 뭐, 아, 지면은 구독 취소자가, 아헤이, 형님들.
아하.
요거 어때요? 하하, 버터, 버터.
오, 어,
바로 따라갑니다. 삼 분 만에.
어. 아, 나는 근데 지더라도 뭐, 잃을 게 없어. 왜냐면 애초에, 별,
아, 형, 형. 아, 같은 이 티어인데 저도 뭐 잃을 건 없죠.
뭐야, 너, 너, 넌 슈챔이고 나는 챌린저인데요?
에이, 에이.
슈챔이고, 에이.
아, 슈체, 아이, 형. 근데 형 올라올 수 있는데 지금 주차해 놓은 거 아니고?
가자! 훈이형! 구독! 그래서? 손흥민? 자꾸.
거의 먹힌 거 같은데?
뻥! 요것이! 주맨, 주맨. 어. 아, 지금이라도 빨리.
어, 내 선수가, 내 선수가 앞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어디, 잠깐만. 어, 형, 안 돼!
아! <laughs>
<laughs>
나 지금이라도 그 방송 종료 버튼 누르면 돼. 그거. 프레시, 그,
아, 아, 형 퇴근시켜주려고 하는 거구나. 나 방종각 잡아주려고?
어, 나, 나는 이제, 나는 이제 오늘 일당을 못 쳤기 때문에 더 해야 되거든.
아, 아하.
어, 예.
저, 저, 저 오늘 이미 방송 안 켜도 됐는데 유튜브로 영상 두 개 올리고 와가지고 너무 피곤한데 사실 고정적인 휴방날이 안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일단 켰죠.
아, 어.
아, 안 돼!
이런 거 어때? 박주영. 아, 빨리 누르라니까, 원래 방종 버튼? 어?
어, 잠깐만. 어, 컴퓨터 안 튕기나, 혹시?
어, 자연스럽게 눌러, 자연스럽게.
어, 저,
나. 그래서 때리는 척 하다가, 뭐, 어, 뭐, <laughs>
어, 어, 제발 코다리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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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미쳐버리겠네. 어, 너무 뻔했나?
어. 여기도, 너 뻔해. 키컷. 땡기고 있잖아. 뻔해.
어, 다시 주셨네. 다시 공격하라고?
너, 너 뻔해. 아, 어, 뻔해, 뻔해. 먼저 적고 있잖아.
아, 아, 아. 그, 안 뻔한 공격은 어떤 게 있을까?
뻔해. 중거리, 중거리. 아니,
아니, 이 새끼 왜 왼발을 못 써?
어. <laughs>
오지마! 한 번만! 일 점 차로 지자, 일 점 차!
응, 되겠어? 아직 잡고 있어, 이 커서.
안 되겠다. 나 이제 다음 씨케이 밸런스 훈이 형님으로 해달라 해야겠다.
<laughs> 어? 아이, 또 약간 작업하네.
오케이, 오케이.
어?
아, 나 이제 안 되겠네. 아, 나 템을 돼가지고, 아. 아, 형 고생하셨어요.
어, 고생했어.
아, 형한테?
예, 어. 딱 자연스럽게.
아, 네, 질 일이 없어서. 저 미션 실패 어떻게 누르죠?